현대자동차의 싼타페가 최근 풀 체인지를 겪으면서 대역변이 이루어졌었죠. 이번 영상에서는 싼타페 하이브리드의 변화 포인트를 간략히 살펴보면서 결함은 무엇인지, 과연 그대로 구입해도 되는지 생각해보며 더 현명하게 이용하는 방법은 무엇인지도 함께 살펴보도록 할게요. 싼타페는 5세대로 풀 체인지되며 신형이라고 해도 무방할 정도의 변화를 가졌습니다. 개선된 주행성, 한국 정서에 어울리는 넓고 쾌적한 실내 공간, 시선을 집중시키는 유니크한 디자인이 주는 탁월한 아차감, 그 외에도 많은 이유로 관심을 받으며 도로에서도 쉽게 발견할 수 있을 정도로 판매가 이루어졌고, 그 결과 국산차 판매 top3 순위 안에 들어가며 최정상급 인기를 보여주고 있죠. 외부 디자인을 살펴보면 기존 모델보다 전체적으로 각지면서 직선 형태의 라인이 도드라져 길어 보이는 효과를 주고 있습니다. 곳곳에서 현대의 H가 묘사된 포인트들을 발견할 수 있는데 이 때문에 굉장히 독특한 디자인이 완성되었네요. 실내는 모던한 분위기로 외부 디자인과 마찬가지로 직선 형태를 취해 공간이 확장되어 좀 더 깔끔하고 넓은 실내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특히 일반적인 SUV에 비해 개폐 범위가 넓어 물건을 넣고 빼거나 차박을 할 때 아주 유용한 장점이 됩니다. 이렇게 좋은 장점들이 많은 차지만 덜컥 구입하기에는 다소 고민이 되는 사항이 있습니다. 바로 결함. 풀 체인지이다 보니 결함이 발생할 수밖에 없다지만 그렇게까지 치명적일까 의문이 드실 텐데요. 현재 싼타페 하이브리드는 시동이 안 걸리거나 계기판이 먹통이 되고 주행 중 다양한 경고등이 점멸되는 등 잡다한 결함이 발생합니다. 그리고 가장 큰 문제 중 하나인 배터리 방전 등의 큰 결함도 발생하고 있죠. 결함이야 수리해서 고치면 된다지만 만일 결함으로 인해 사고라도 난다면 그때부터 문제가 발생되는 겁니다. 결함으로도 충분히 속상한데 사고 수리비에다 보험 할증까지 붙어 통장을 위협한다면? 게다가 차가 고쳐지는 동안 불편하게 시간과 돈을 들여가며 강제 뚜벅이가 되어야 한다면 아무리 차가 마음에 들어도 선구입을 하기가 망설여지는 법이죠. 이런 경우 차량이 안정화가 될 때까지 기다렸다가 구입하는 게 가장 안전한 방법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지만 그 기간이 1년이 넘을 것이라는 것 때문에 기다리는 것도 난감한 상황에 놓이리라 봅니다. 이럴 땐 장기 렌트를 이용하면 사고와 관련된 걱정은 전혀 하지 않게 되어 시간과 돈을 좀 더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장기 렌트에는 면책금 제도가 있어 국산차 기준 30만 원만 지불하면 한도 내에서 수리비가 전부 면제되고 보험 할증도 따로 붙지 않기 때문이죠. 사고가 나서 수리에 들어가게 되더라도 수리의 기준치 이상의 시간이 소요될 때 대차를 해주기 때문에 이동수단의 불편함을 겪지 않게 해줍니다. 또한 반납과 인수가 자유롭기 때문에 차량을 직접 오래 이용해보면서 검증할 수 있다는 장점도 있습니다. 차량을 이용하다가 결함 외에도 불편한 부분들이 있다면 반납을 하고 생각보다 너무 괜찮다면 그대로 구입 결정을 내릴 수 있는 충분한 시간이 주어지는 거죠. 게다가 차량가도 할부에 비해 더 저렴해서 월 납입금도 저렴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장기 렌트는 개인 구매가 아닌 회사에서 대량으로 차량을 들여와 국가의 영업용으로 인정받기 때문에 면세 혜택 10%를 받게 됩니다. 싼타페 하이브리드의 프레스티지 가격으로 예를 들면 4,136만 원의 10%인 413만 원을 아낄 수 있게 되는 거죠. 목돈인 초기 비용도 지출할 필요가 없어지는 데다 차량이 내 명의로 묶이는 것도 아니라 세금이나 보험금이 올라갈 이유가 없어 세이브되는 금액이 커지게 되니 목돈을 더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게 됩니다. 여기에 월 납입금을 22%나 줄여주는 프로모션을 중복으로 적용한다면 현재 싼타페 하이브리드의 결함으로 구입을 망설이는 분들은 가장 알맞는 최적의 조건으로 저렴이 차량을 이용하실 수 있게 됩니다. 하지만 가장 주의해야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바로 어디서 비교 견적을 받느냐에 따라 가격과 시간 단축이 상당히 차이가 난다는 점인데요. 영업자의 수수료가 들어가거나 전국 모든 공식 업체에서의 견적 비교가 아니라면 최저가로 받아보기 어려워질 수가 있습니다. 영상 아래 링크로 문의 주시면 연봉제 도입으로 수수료 걱정 없는 전국 공식 업체의 비교 견적은 물론 구체적인 할인 프로모션까지 무료로 안내받아 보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알려드린 정보를 통해 장기 렌트를 알아보시는 분들이 최저가의 비교 견적을 받아보실 수 있으시길 바랍니다.